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거남입니다. 상추 밭에 나와 있어요. 상추를 따는데 거남이가 상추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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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먹었는데 이거 보세요. 상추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상추를 따서 닭에게 주려고 합니다. 예. 엄청나게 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요. 예, 상추가 계속 계속 올라오는데 이거를 뭐 우리 저희 뭐 고깃집도 아니고 이거를 다 먹을 수가 없어요, 솔직히. 예, 일하시는 분들도 막 뜯어서 주고 뭐 했는데, 예, 솔직히 이거를 다 먹는다는 거는 정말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예, 이렇게 상추를 따서 닭에게 먹이기로 했습니다. 아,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이 상추의 산지팩이에요. 이게 산지팩이지 뭡니까? 예. 이렇게 상추를 땄습니다. 따고 있어요. 예, 이거 앞으로도 어마장창하게 이제 올라와요. 위로 위로 계속 올라오잖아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위로 계속 올라옵니다. 상추가. 예, 그러면서 달리고, 그러면서 달리고. 그리고는 이제 햇빛이 가장 뜨거울 때 되면 한 6월 넘어서 7월 이때쯤 가게 되면 이제 꽃이 피고 이제 좀 금방금방 이제 뭐 돼버려서 못 먹을 정도로 이제 좀 제주도 말로, 예, 새어버려요. 예, 좀 딱딱하게 변해버리죠. 그러면 그때는 못 먹는 거죠. 그때는 씨가 맺힐 겁니다, 아마도. 예, 이렇게 상추를, 예, 따고 있어요. 상추가 이제 너무 많으니까 그냥 막 대충대충 따. 그냥, 예, 그냥 이제 손으로 그냥 긁어내고, 예, 상추를 계속 뜯고 있어요.
솔직히 이거를 보낼 수도 없어요. 그냥 막 공짜로 보내주고 싶지만 가면 막 다 시들어 버려요. 예, 그리고 뭐 아이스박스에 담아서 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예, 그리고 상추가 싸니까, 싼 거 또 보냈다가 괜히 뭐 처리하는 것처럼, 예, 생각이 오해가 들 수도 있고, 그래서, 예, 그냥 닭에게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닭이 의외로 상추를 잘 먹어요. 뭐 부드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닭이 잡식이라서 뭐 벌레도 잡아먹고 그러지만, 예, 이렇게 채소도 나름 잘 먹습니다. 그 예전에 이제 저희 부모님, 그 예전에 부모님 어릴 적 보면 예전에는 시골에 닭을 이렇게 많이 키웠어요. 그때 뭐 사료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예. 이런 채소들 갖다다가 줘서 이제 키웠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제 뭐 닭 알도 맛있고, 예, 튼실하고, 뭐 조류독감이 어디 있었습니까? 예, 다 이런 거 먹고 닭들이 다 컸죠. 건강하게. 예. 아, 일단은 한 바구니 땄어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땄습니다. 요거를 닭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예, 닭들이 보이죠? 아, 입장문을 열고 상추를, 자, 먹으세요. 자, 먹으세요. 자, 상추 많이 많이 먹어라. 이렇게 상추를 줬습니다. 네, 제가 있어서 잘 안 먹는 것처럼 보이는데, 예, 상추 잘 먹어요. 어휴, 나올라 나올라. 문을 좀 닫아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추를 먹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닭한테 상추를 줬기 때문에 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나와라 나와라. 예, 닭들이 상추를 이제 먹고 할 때 저는 이렇게 달걀을 주머니에 챙기고, 예, 5개가 있네, 6개 있는데 하나는 냅두고, 예, 5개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몰래 나와요. 이제 이렇게 나오면, 예, 깜쪽같이 이렇게 장가고, 예, 닭들은 알아서 상추를 먹고요. 저는 이제 달걀을 먹을 거예요. 예. 이렇게 달걀, 예, 5개. 달걀이 5개입니다. 예, 닭들은 상추를 잘 먹고 있습니다. 예, 이제 청계닭이 잘 먹고 있어요. 아, 청계닭이 제가 암컷인 줄 알고 사왔는데 수컷인 것 같아요. 예, 이제 벼슬이랑 뒤에 꼬리랑 보니까 수컷이에요, 수컷. 아, 그래서 5일장 때 닭 암컷을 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수컷, 요 큰 수컷 하나가 암컷 한 5마리에서 7마리 정도 거느리거든요. 본의 아니게 이제 수컷이 2개가 돼가지고 암컷이 부족해요. 그래서 예, 이 닭들은 일부 다체저라 가지고 암컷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외롭잖아요. 예, 저 수컷은. 그래서 다음번에는 예, 오일장 가서 암컷 닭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관암이었고요. 상추 앞으로 계속 먹고 닭도 먹고 이러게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사람만으로 먹는 거는 너무 포화 상태가 돼서요. 이제 닭까지 상추를 먹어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관암이었습니다.